어? 왜 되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덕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FSD를 구매를 할지 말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 그리고 FSD를 구매를 했지만 키팝을 구매할까 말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조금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영상입니다. 저는 차량을 구매했을 당시부터 FSD를 구매해서 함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FSD를 구매하고 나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 바로 summon인데요. 차에 탑승하기 전에 차량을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기능입니다. 물론 smart summon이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내 앞에까지 차량이 오게 할 수 있지만 이 기능은 거의 무용지물급이에요. 거의 안 됩니다. 일론 머스크가 한국에 와서 이걸 좀 써가지고 문제점을 파악했으면.
구독!
Summon 기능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기능의 장점은 문을 활짝 열고 타고 문을 활짝 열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 워낙 주차장이 좁기 때문에 문을 열고 닫을 때 옆 차량에 문콕을 남길 수도 있고, 너무 좁게 주차했을 경우에 배를 찡기면서까지 내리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이럴 때 이 기능을 사용하면 문을 활짝 열고 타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 내용이 아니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내용은 FSD를 사용하면서 과연 키팝이 필요한가입니다. 사실 키팝은 간지용으로 많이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구매를 하고 나서 어디 처박아두고 안 쓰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다만 FSD를 사용하다 보면 이 키팝의 활용성이 조금은 올라가는데, 오늘은 테슬라 앱과 키팝을 이용해서 차량 호출을 사용했을 때 그 delay 시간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위치에서 차량 호출을 할 거고요. 사실 가장 문제점이 이 테슬라 앱을 사용했을 때 차량을 깨우는 일이거든요. 테슬라 앱의 로딩 시간이 너무나 길어지면 사용하는데 굉장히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앱 반응 속도와 키팝의 반응 속도를 비교하기 위한 영상이라 앱은 미리 실행을 해두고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테슬라 앱을 통해서 차량 호출 기능을 사용했을 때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전진시키는데 걸린 시간은 약 21초 정도 걸렸습니다. 해당 차량을 다시 후진을 시켜서 원하는 위치까지 도달하는데 걸린 시간 역시 20초 정도 소요가 돼서 총 40초 이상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키팝을 사용하여서 차량을 전진시켰을 경우에는 앱보다는 빠른 13초의 결과가 나왔고요. 다시 원하는 위치까지 후진을 시키는 것 역시 12초에서 13초 정도 걸렸습니다. 총 26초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독!
앱과 키팝의 반응 속도 차이가 생각보다는 조금 더 나았던 것 같은데 키팝이 가장 필요한 순간이 있는데요. 테슬라 앱 같은 경우는 GPS를 기반으로 차량 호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간혹 지하 3층이나 지하 주차장에 내려갔을 때 이 GPS가 잡히지가 않아서 차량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차량 근처로 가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테슬라 앱으로 차량 호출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키팝은 블루투스 기반이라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생활에서 가장 당혹스러웠던 경우가 TP 주차를 이용해서 벽 가까이 주차를 했을 경우에 다시 차량에 탑승하려고 내려가서 핸드폰 어플을 켜서 차량 호출을 눌렀는데 GPS가 안 잡혀서 차를 못 꺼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GPS 기능이 조금 향상이 됐는지 오늘은 지하 3층에서도 GPS가 연결이 돼서 차량 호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왜 되지?
하지만 지하 4층, 지하 5층 점점 더 내려갈수록 GPS 수신율이 안 좋은 구간에서는 이 앱을 통해서 차량 호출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키팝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앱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키팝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냥 키팝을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트렁크 문도 그냥 간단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한편으로는 FSD도 가격이 굉장히 비싼 프로그램이고 키팝 역시도 열쇠치고는 20만원이 넘는 가격이기 때문에 그 값어치만큼 나에게 편리성을 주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이것저것 많이 사고 많이 실험을 해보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구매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꼭 나한테 정말 필요한 건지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시는데 조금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